시선 무대 왼쪽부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높이가 있어서 시선은 조금 아래로 부탁드릴게요. 네, 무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 무대 우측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저희 그 영화 속에 나왔던 그 여우창문 포즈로 한번 단체 컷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네, 잘 모르시는 배우님들은 옆에서 조금 네, 가르쳐봐 주시면 네, 주, 네, <laughs> 준비되시면 좌측부터 시선 보고 한번 시작할게요. 네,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 좌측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으로 한번 네, 포즈를 취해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감...
네, 제가 이번에 처음 스크린으로 데뷔를 하게 됐는데 우선 저는 공포 영화를 정말 정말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처음 이제 감독님께 얘기를 들었을 때 어, 너무 흥분되고 너무 떨리고 너무 기대가 많이 됐었어요. 워낙에 평소에 잘 때도 항상 매일 공포 이야기를 들으면서 잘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공포 영화를 찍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정말 인생의 진짜 큰 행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설레면서 준비를 했고, 또 그게 홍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또 멋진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 이번 첫 저의 영화인 귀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솔라 씨랑 다르게 공포 영화를 무서워해서 제가 관객으로서는 사실 잘 못 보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연기하는 배우 입장에서는 제가 이런 장르를 도전해 본 적이 없고 또 제안을 특별히 주신 적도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제안을 받고 아마 찍는 저도 좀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고 저도 그 결과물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팬분들도 혹은 또 더 많은 관객분들도 보셨을 때 좀 새롭겠다 싶어서 사실은 되게 가뿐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음, 그리고 캐릭터 준비는 사실 할 시간이 그렇게 많았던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촬영 자체를 한 삼 회차, 사 회차 정도에 다 끝냈기 때문에 그냥 저도 당연히 공감하고 이해되는 마음이죠. 저도 여자고 또 예뻐지고 싶고 직업도 또 워낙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 마음 자체가 이렇게 공감이 어렵고 하지는 않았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출발을 했지만 조금 더 이제, 어, 그 욕망에 더 사로잡힌 인물을 좀 연기하려고는 좀 집중을 했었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저도 이제 액션, 액션씬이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선배님이 워낙 다정하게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엄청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열심히 하게 됐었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저도 지수 씨랑 찍으면서 뭐 전혀 그 분장 때문에 무섭거나 하는 거 정말 이 공포 영화가 찍는 배우 입장에서는 현장에서 무서움 같은 거는 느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금도 보셔서 느끼실 수 있겠지만 지수 씨가 너무 귀엽고, 어, 발랄하고 유쾌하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촬영하면서 사실 되게 기분 좋게 촬영했고요. 그리고 음, 질문 주신 게 너무 기분이 좋은 질문이기도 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 그러니까 만족이 안 되는 마음인 거니까, 어, 남이 봤을 때 예쁘다고 생각을 해줘도 자기는 이제 느끼는 그런 아주 작은 컴플렉스나 흠이라고 자기가 그거를 단정을 해버리고 이제 거기 하나에 꽂히면은 좀 못 나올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게 꼭 제 외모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감정의 사람이 사로잡힐 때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시작을 했고, 그 거울을 보는 장면은 사실 거울 속에 인물을 카메라 감독님은 찍고 계시지만 저는 거울 속에 저하고 정확하게 아이 컨택을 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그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서 그 우려하셨던 이런 에피소드는 특별히 없었습니다. 네.
네, 먼저 제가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하는 건데 이렇게 어, 감독님과 멋진 배우 선배님들과 함께 공포물에 어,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어, 제가 그래도 나름 학생 시절을 겪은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어, 연기를 하면서 되게 저희 친구들 생각도 많이 했고 또 어, 친구들과 평소에 어떻게 대화를 하고 또 어떤 느낌으로 일상생활을 보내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더욱더 그런 학생 역할을 어, 잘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 극 중에서 이제 유재명 선배님 후배로 나오는데요. 어, 실제로 어, 선배님과 같이 촬영을 하니까 어, 현장에서도 많이 배우기도 했고 어, 후배 경찰 입장에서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선배님을 따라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배님 어, 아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대답을 정말 많이 합니다. 이거에 이러면 네, 이거에 하면 네 하고 들어가면 네 하고 시키는 거 잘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서도 선배님 어, 많이 보면서 어, 이렇게 배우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네, 어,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그 가요계 이제 또 후배님들도 계시는데 같이 또 촬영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가 또 에피소드가 다르다 보니까 어, 현장에서 같이 촬영을 어, 못했던 게 조금 많이 아쉽기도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함께 꼭 해보고 싶습니다.